칠, 팔, 구, 십 그만. 오케이. 한 번 더 할까요? 어, 그럼 밴드 주세요. 그 다음에 오늘 할 것은 외전이라고 합니다. 따라해보세요. 외전. 외전. 가지고 그냥 바깥쪽으로 간다. 바깥 외자. 그냥 이렇게 가는 거야. 혹은 이렇게 벌리는 거. 이렇게 벌리는 거. 이렇게 발 벌린 상태로 내려갈 건데 선생님 모양 봐봐, 몸. 이렇게 내려가면 될까 안 될까? 선생님 무조건 뒤에 선생님 딱 됐다고 생각하고 밀어내면서 고개도 이게 아니고 턱 드는 게 아니고 그대로 밀어내는 거 있지. 뒤통수. 그대로 내려가는 거야. 더 넓게 한번 벌려보세요. 내가 벌릴 수 있는 만큼. 선생님 골반 봐봐, 골반. 선생님 골반 봐봐. 여기서 골반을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봐봐 한번. 그 상태에서 반대로 다시 이렇게 오리궁뎅이. 오리궁뎅이 한 채로 그 상태로 내려갈 거야. 딴 데 움직이지 마세요. 최대한 내려가봐. 거기 버티세요. 일, 쭉, 칠, 팔, 구. 이번에 벌려주는 힘을 주는 거야. 무릎으로 매트를 찢어. 시작. 일. 매트를 찢어. 삼. 그냥 끝났어. 이번에 매트를 쪼아주세요. 매트 쪼아. 무릎으로 눌러. 시작. 일, 이, 그만. 오케이. 해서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딱 중간. 배심 딱 주고 무릎이 펴지지도 않고 구십 도 유지한 채로 그대로 최대한 올려. 이때 안 좋은 자세. 몸 찌그러지는 거. 그대로 몸 유지하고 골반만, 이것만 움직이면 선생님도 이거밖에 안 올라가. 어디? 그렇지. 옆으로 들어 올립니다. 올릴 수 있는 데까지. 시작. 버티세요. 일, 이, 구, 십. 그만. 자, 반대발. 칠, 팔, 구, 십. 그만. 우리 늘 해봤던 거야. 여기 더 들어, 더 들어. 선생님 살짝 한 손가락으로 누를 거야. 두 손가락으로. 버티세요. 일, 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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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할 거예요. 자, 준비. 윤곽이 한번 쉬고. 삼, 더 세게. 사, 어, 오, 어, 육, 어, 손가락 시작. 일, 이, 떨어지면 안 돼. 삼, 사, 오. 선생님이 하는 거 먼저 보고 옆으로 놓는 거야. 옆으로. 선생님처럼 발을 이렇게 딱 모아서 여기서 발만 들어주는데 그렇게 들면 안 돼. 왼발은 땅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밀어요.
계속 눌러주는 걸 먼저 힘을 줘. 딱 줬지. 그 상태에서 천천히 올라갈 수 있는 데까지 올라가는 거야. 옆으로 옆으로. 팔 이렇게 돌리지 말고 옆으로 옆으로. 발끝이 앞을 봐야 돼. 자, 오른발 노리고 발끝 당겨. 그렇지. 자, 내리고 해서 천천히 발끝 세우고 들기 시작. 천천히 올리고 천천히 내려야 돼. 천천히 내리기. 어, 칠, 팔, 구, 십. 그만. 이제 예상이 가지 않나요? 뭐 할 건지. 그치. 다리에 낍니다.
누른 상태에서 천천히 끝까지 올라가는 거야. 거기서 버티는 거야. 먼저 누르기 시작. 그 다음에 천천히 들어올리기 최대 지점. 버티세요. 거기서 시작. 일 버텨. 이 더 더 더. 삼, 구, 십 그만. 자, 반대 했습니다. 시작. 최대 지점. 말했지 선생님. 최대 지점. 일, 이, 팔 펴고 삼, 팔 무릎 펴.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그만. 오케이. 한 번 더 할까요?
아니요.
어, 그럼 밴드 주세요.